안녕하세요. Eatopia입니다. 천연 인슐린 들어보셨나요? 혈당 잡는 음식 10가지 바로 알려드릴게요. 1. 여주는 자연이 만든 인슐린입니다. 2. 계피 한 스푼이면 혈당 뚝 떨어져요. 3. 마늘은 인슐린 분비를 향상시킵니다. 4. 양파는 혈당 조절의 숨은 고수입니다. 5. 오트밀은 천천히 소화돼서 혈당의 급등을 방지해요. 6. 블루베리는 달콤하지만 혈당엔 좋아요. 7. 녹차 한 잔이면 혈당 케어 문제 없어요. 8. 고구마, 특히 자색 고구마는 포만감은 높지만 혈당은 낮아요. 9. 아보카도의 건강한 지방 잊지 마세요. 10. 브로콜리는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합니다. 추가로 물에 희석한 사과 식초도 혈당 상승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먹는 걸로 혈당 관리 어렵지 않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